Kiss for you.
안녕하세요. Station 1에 나와 있습니다. Gift station, Station 1에 gift station을 리뷰하기 위해서 Station 1에 한번 나와 봤습니다. 보라카이 자유여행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구경만 하고 가겠습니다. 자, Pwede ako? Take a picture? 유튜브? 아야오? 유튜브 찍는다고 한번 제가 사진만 찍고 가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이게 뭐지? 바나나 립밤이 뭐서 딱 눈에 들어옵니다. 바나나 모양의 립밤이 딱 눈에 들어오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선크림, 태닝 오일 등등 있고, 코코칩들이 있네요. 코코칩, 코코, 카카오, 코코넛 칩, 코코넛 칩, 카카오 칩, 카카오 칩도 이렇게 있네요. 밑에 카카오 칩 10 플러스 1 개당 135. 위에 또 코카칩도 있네요. 코카칩, 코카칩 130페소. 역시 드라이 망고, 드라이 망고 이렇게 있습니다. 자, 옆에 시식다이도 있으니까 드셔보시면서. 자, 이건 뭐냐? 이거는, 이건 중국말로 되어 있어서 이게 뭐예요? 선크림인가? 알로에 cooling gel, 알로에 젤이 있네요. 알로에 젤, 알로에 젤. 여기 보시면 noni seed essence 같은데, 이건 noni seed essence. 가격은 이게 뭐 달러 양으로 돼, 1200페소 noni 오일. 여기는 뭐 제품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가지. 이게 뭐야, CM 스폰지? 뭐야, 이런 건 뭐, 이런 건 잘 모르겠네, 내가. 남자라서. 뭐 이렇게 거품 내고 하는 때 쓰는 것 같은데, 뭐. 예. 다음에, 코코넛 오일. 코코넛 오일. 코코넛 비누, 노니 비누 해서 패키지로 888페소.
자, 아, 이거 아쿠아밴드 같은 게 있네요. 또 아쿠아밴드. Hydro Care 밴드에서 물 속에서 쓰는 밴드인데 이건 가격이 뭐 이거 모르겠네. 자, 계속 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면 이제 비누들, 노니 비누. 아, 노니 비누 250페소? 싼 건지 비싼 건지 모르겠네. 코코넛 비누 250. 이건 뭐지? Lava Stone Spa noni soap? 뭐, 모르겠네요. 그런 게 있고. 이건 뭐야? 코코넛 와인? 코코넛 와인은 뭐야? 뭐에 쓰는 걸까? 코코넛 술인가? 술? Drinking? 알코올?
Yes, drinking.
코코넛 와인도 있습니다. 뭐 저렴하네요. 900페소. 안 먹어봤어요, 이런 거. Noni powder. 아, 노니 참 좋은 건데. 이건 뭐지, 이거? 이거는, 핸드크림? 바나나 크림, 핸드크림. 천연 성분의 크림인 것 같아요. 모양을 뭐 바나나, 망고, 알로에 모양으로. 자, 아, 그 다음에 뭐 비누들. 그 다음에 뭐야? 이건 디퓨저 같은 건데, 이거 저기, 뭐, fresh air 뭐 이런 것도 있고. 선풍기도 있네, 선풍기. 선풍기 안 갖고 오신 분들, 선풍기 여기 파니까 선풍기. 자, gift station. 나름 많은 제품들이 있네요. 예. 아, beach에 놀러 오셨다가 한 번씩들 구경해 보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또 뭐 이런 할인 행사도 하고 있네요. SNS에 소문을 내고 10% discount를 받자. 자, 보시죠. 예. 해서 discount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보라카이 놀러 오셔서 한 번씩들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